들어와, 들어와.
아, 고물 안 드렸다. 에흠. 아니, 유구님.
폭풍은 언제? 아, 맞다. 몽크지. 아,
뭐해? 정신 차려!
광폭화요?
<laughs> 좋다고 큰 소리 내시는 것 봐. <laughs>
왜 몽크를 하는 것이지?
정신 차려!
아, 죄송합니다.
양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널 좋아하는
근데 피증은 더 많이 맞으시는 것 같은데?
정말 어쩔 수 없이. 똑같은데, 뭐.
오른쪽.
나 맞나?
아, 맞다. 피해야 되지.
아, 이거 노란, 노란 옷 입으니까 되게 귀엽다, 이거. 빨빨거리고 때리는 거.
<laughs>
못하지?
그죠?
그게 감자기 때문에 가능한.
오, 그때다, 그때.
네.
우와.
아야,
아야! 어, 죽을 뻔했다.
아니?
아깝다.
아니, 몽크 하시니까 더 많이 맞으시는데?
아까, 아,
어, 아, 아, 최고.
안 돼.
간다, 잘 가.
네.
아, 생기포 안 맞았어.
개꿀.
아,
나 몇 번이지? 아, 팔 번. 팔 번.
어, 무서웠다.
아, 이 목소리 너무 귀엽다.
어, 피증 너무 아프다. 아, 그럴 수도 있지. 나 힐 좀만 챙겨줘, 여기. 많이 떴다. 뭐야? 뭔데?
뭐야, 어디 가니?
뭔데, 임마?
어.
어디 가니?
안 돼.
아, 잘못 눌렀어.
몇 퍼예요?
십이요.
육십이. 안 돼요.
광폭화 이번에 얘기해요, 봉봉님.
망해. 플러스.
그러려고 했지만 지금 눌러버렸어요. 잘못 눌러.
아, 잘못 들은 게 광폭화였어요?
네.
안타깝네요. 파이팅!
날아갔어.
<laughs>
좋아, 시간차 안 넣어도 된다.
아이씨.
아,
아, 잘못, 잘못 눌렀어.
다 뭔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맞아요? 아, 정말.
제가, 제가 Saru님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죠?
뭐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아니.
어, 뭐야. 아야.
저거 뭐야?
아니, 아니.
뭐지?
괜찮아, 안 터졌어.
괜찮아, 안 터지면 돼.
정말 놀라운 배치야.
떠는 걸?
<laughs>
아, 용혈 끊겼어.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저거, 저거.
이거 잡아줘, 잡아, 잡아.
저 뭐야?
껴요.
저게 저 첫 번째 거 아니에요, 저거?
어, 저거 왜 안 터졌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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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터졌어.
저 왼쪽, 왼쪽 빼기, 왼쪽 빼기, 저기,
왼쪽, 왼쪽, 왼쪽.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맞았다, 이거.
어, 왼쪽이 어디야, 왼쪽이 어디야, 저 왼쪽이 어디야?
나 만들어 없어.
네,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야지.
죄송합니다.
우후, 우후.
대체.
와, 진짜, 진짜 우리 공주 너무 쩐다. 이래도, 이래도 계속 나와.
오른쪽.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 저
어메이징 하구만.
힐러, 힐러를 거의 갈아 넣는.
진짜, 너무, 너무 멋있어요. <clears throat>
제, 죄송해요.
어?
아, 뭐야!
아니, 왜 죽어요? <laughs> 왜, 왜지?
필각이긴 한데.
내가 귀엽다.
선물이에요.
광폭화요.
피자, 피자 나도 기록 있었던 곳이군.
광폭화, 로이제님.
피증은, 피증은 아니었는데? 아, 피증이었구나.
에, 그래요?
맞네.
광폭화.
에, 들었어요. 아쉽군.
보여?
아, 나 했어요.
내가 그때.
오, 오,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어, 저, 멀어서 안, 받, 안 받았나봐요.
유전님 왜?
못 받았나봐요, 그냥.
아, 그렇구나.
여파. 너무 멀다.
생부활 넣을게요.
빡딜, 빡딜 해야 돼, 이거.
혹시, 저,
오른쪽 빼기, 오른쪽 빼기.
오른쪽.
오른쪽.
가까이 붙도록 하겠습니다.
광자, 광자.
일광자.
네, 갑니다.
아니요,
아니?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니? 회오리까지 되네.
제가 죽어서 그랬나봐요.
에!
피가 아주.
방식 쓸게요. 아, 원래 썼지?
아, 내 생각, 내 생각?
응, 안 돼?
아.
와, 일, 일바다.
거의 힐러를 갈아 넣었다. 이번 판.
<laughs>
영상한 걸.
<laughs> 갈아 넣었다, 진짜.
씨가 어디지?
헐, 징이 없나요? 아, 있구나.
아니요, 있어요.
깜짝이야.
네, 있어요.
아, 아니요, 제가 못 찾는 것 뿐이에요.
어, 진각쿨도 오겠는데, 이거? <laughs> 개꿀인데?
다시 좀 틀까요? 끌게요, 일단.
아, 좀만 더 앞으로 갈 거니까.
광폭화요?
알겠습니다.
시바, 시바.
어우, 또 맞았어. 왜 이러지?
정신 차려!
아, 인생!
자리로. 안 걸리게 해주세요. 뭐야.
비켜, 법안이 비켜!
아이, <laughs>
들어가!
아이, 너무 비키기 싫다.
네. <laughs> 방금 쌍용 끊길 뻔했어.
죄송합니다. 최악의, 최악의 피해라서.
저기, 끝나고 올라가요.
아, 후방 잡아야 되는데.
올라가요. 잡고 죽던가. 잡고 우리를 죽이던가.
될까?
제가 돌려드렸습니다.
아유.
올라가요.
저희 limit은 언제 쓰나요?
아, 가기 싫다.
아유, 몰라.
저희 limit은 언제 쓰나요? <laughs>
아, 몰라요.
저희 기분 살짝 맞은 것 같은, 아닌가? 아니겠지? 아닌 것 같겠지?
어우야.
지, 지금은 아니야.
와,
네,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난 여기 숨어야겠다.
어우야.
숨어요, 구석으로!
어, 숨어요.
어우, 뭔데?
아, 아니?
아니, 의전 걸렸다.
왜지? 아니, 왜, 왜지?
에, 루이즈님.
아니야, 십 초 일 번만 아니면 할 수 있어.
미안해요!
일 번만 아니면
제가 일 번입니다.
내가 이 번이라 사 번인데?
너 사 번?
사 번 될지도 모르겠는데.
될 듯?
될 듯?
아, 어쩔 수 없다, 돌직이다!
달려요, 달려요.
에, 내, 내, <laughs> 내 티피, 내 티피 안녕.
<laughs>
내가 몇 번이었지?
아니,
어?
네.
<laughs>
정신 차려.
어, 맞네. 아, 맞네.
님 그러다 맞아요. 미안.
아니.
<laughs> 음,
음. <clears throat>
음, 너도 처먹었다.
내가 쫓아와가지고.
나 인성이 방송을 탄다.
대박. 내가 더 무섭잖아.
<laughs>
네, limit,
맞다.
limit에 집착을 버릴 수가 없어.
저거, 저거 출력.
아니, 레오스님.
오른쪽 베개, 오른쪽.
오른쪽.
베개, 베개, 오른쪽 베개, 오른쪽.
어.
광폭화요?
아, 뭐야.
아니, 범님?
백이라며요?
<laughs>
<laughs> 백이라면서요. <laughs>
아, 파이팅!
아, 잠깐만.
브레스 피해요.
그럴 수 있지.
어,
아, 살려줘!
아니,
<laughs>
아니야.
아이, 어, 됐다, 됐다. 와,
됐다.
아니, 이거, 이게 무슨.
잡았어요.
리미타이즈 나오는 줄 알았네.
아, 왜 소원을 있어?
들어가라 돼.
어?
와, 이거 진짜,
마술사 하이.
아이, 바지, 진짜 <laughs> 너무하네.
진짜 좋은 템인데, 이거 바지. <laughs> 처음 보는 거 같은데, 아닌가?
수아님, 수아님 이거 필요 없다고 얘기해줘요, 빨리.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이거.
있어요. <laughs>
뭔 하이?
아니?
마술사?
마술사 반지도 있잖아.
마술사.
다 있어.
아, 이거 비, 비스예요?
아, 수아님이구나.
다 있다고.
아니요, 이거 흑마 거예요. 저 버릴게요, 그러면. 수아님이 흑마하지.
수호자는?
네, 근데 있어요.
아니, 괜히 취소했잖아.
수호자 먹어도 되죠?
아니, 네.
아, 그러면 일단 산사비스는 아니지만
괜히 취소했잖아.
아, 잠깐만. 수아님 탱인데? 어,
차력 불러도 되는 건가?
맞아요. 근데 저 있어요.
오케이.
<laughs>
<laughs>
다 있어.
다 있어.
<laughs>
취소해라. 다 나가기, 나가기 전까지 안 걸린다.
없는 게 없어.
어, 이거, 이거, 하이 어떻게 돼요?
아니, 공, 아니, 십오?
굴려요.
십오 뭡니까, 십오.
자, 이제 나가시면 됩니다.
그냥 돌린다.
나는 포기했습니다.
아,
동국님이 약에다 십오 굴렸대요.
아, 주사위를
음,
나가!
먹었어.
나가라고!
저, 저거, 올주, 올주 된 이후에 한 번도
<laughs> 나가라고! 나가라고!
나 포기했다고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나가라!
아.
나 물려 포기했다고.
사르 나가라! 아니야, 옵니다.
약이랑 서면은.
나가.
아, 참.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먹을.